아, 안녕하세요. 블루나인 최영환입니다. 어, 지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차량은 저희 경기도 의왕에 있는 블루나인에서 어, 스물한 번째, 스물한 번째 엘피지 개조한 트래버스입니다. 어, 가스는 주유구 캡 열어주시면 여기에 어, 휘발유 주유구 옆에 엘피지 충전구를 별도로 내드렸어요. 그러니까 휘발유는 원래 넣던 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가스는 여기로 넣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어, 어, 트렁크 마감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여기 지금 원래, 원래 그, 그 개조하기 전에 이 단차 없이 높이가 똑같아요. 이 높이를 정확히 맞출 수 있게끔 마무리가 됐고요. 캡을 열면, 어, 원래 쓰시던 적재함 공간 그대로 쓰실 수 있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탱크는 여기 안에 있어요. 네, 탱크 안에. 그리고, 어, 가끔 하, 하부 절개를 하지 않냐, 뭐 인터넷에 올려놓은 사진에 상부 사진만 있어서 잘 판단이 안 된다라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보시면, 네, 하부 절개 없이 이 상부에 엔진룸 안, 실내 트렁크 공간에 육십이 리터 탱크 달아드렸어요. 네, 이렇게 하면 적재함 공간은 그대로 또 쓰실 수 있고요. 트래버스 엘피지 개조, 어, 완료된 엔진룸 상태인데요. 어, 저희가 달아드리, 달아드리는 부품이 여기 레귤레타예요. 그 탱크 안에 있는 가스는 액체 상태거든요. 배관을 통해서 여기 레귤레타까지 가스가 이송되면 이 레귤레타를, 이 레귤레타에 엔진 냉각수를 순환을 시켜요. 그러면 이제 이게 기체가스로 바뀌거든요. 기체가스로 바뀐 가스가, 어, 이쪽에 가스 필터가 있는데 가스 필터 지나서 연료 호스를 통해서 이 엔진 커버 안쪽에 인젝터 여섯 개가 장착이 돼 있어요. 그 인젝터를 이쪽에 있는, 어, 네, 잘 안 보이네요. 이 블루나인 지디아이 이씨유가 인젝터를 제어해서 엔진에 필요한 만큼 연료를 넣는 그런 구조예요. 예. 그리고 그 엘피지 개조한 다음에 주의사항이 어떤 거냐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 하나는 엘피지가 휘발유로 운행할 때보다는 다소 열이 더 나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엔진오일 교환주기 꼬박꼬박 지켜주시고, 요게 냉각수 보조 탱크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규정량이거든요. 규정량인데 한 달에 한 번이나 엔진을 교환하실 때 냉각수 보조 탱크에 물이, 냉각수 양이 규정량이 있는지 모자라면 좀 보충을 해주시고, 이런 두 가지 정도를 좀 신경을 써주시고, 나머지는 그냥 가솔린 타시듯이 운행하시면 특별하게 엘피지 차라고 해서 관리 포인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엔진오일 교환 주기 꼬박꼬박 지켜주시고 냉각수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아, 그렇게 하시면, 어, 저렴한 비용으로, 예, 차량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